안녕하세요. 밀크초코 마시멜로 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크리스마스 때 받은 마리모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리모의 이름은 아직 없고요. 자, 이렇게 스티커가 왔고, 스티커가 왜 하나 없냐면요, 이 물 갈아줄 스티커를 물 가르는 거 까먹지 말라고 여기 위에다 붙여놓은 거거든요. 일단 여기다가 마리모 밥 증정용 오 밀리미터가 왔습니다. 그리고 그건 거기 놔두세요. <laughs> 가가속이 필요해. 기분 좋다. 깨꼬닥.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듦. 물 갈아줘! 라는 스티커들이 여러 개 왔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있고, 마리모. 제가 예전부터 키우고 싶었던 게 엄마가 동물을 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물고기도 안 된다 그래서 마리모를 키우도록 <laughs> 마리모를 키우게 되었습니다. 예전에도 버섯을 키운다고 했는데 버섯이 결국엔 죽었습니다. 너무 그 덥고 음, 물을 제대로 주지도 않았고, 음, 그런 것 때문에 그 버섯이 죽었고 <laughs> 마리모는 잘 키울 수 있을까요? 자, 일단 근데 얘를 번식시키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옆에 펭귄이 겨울이라서 이런 겨울 장식품이 온 것 같기도 한데, 여기 지금 보면은 음, 여기 오두막에다가 창문이 하나 있고 여기 하얀 눈이 쌓인 그런 모습인데요. 근데 여기는 물속이니까 눈이 쌓일 수가 없겠네요. 자, 여기 털모자를 쓴 펭귄이 귀엽게 나와있고 뒤에 마리모, 가짜 마리모 친구가 있습니다. 이 앞에 있는 동글동글하게 생긴 귀여운 녀석은 마리모고요. 얘는 무당벌레. 자, 이거는 이쪽으로 보시면은 거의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근데 이쪽에 보면은 마리모가 꽤 잘 보인다. 자, 자, 마리모 밥을 그 제가 오늘, 오늘 물을 갈았거든요. 저 지난주 수요일날 얘를 받아서 물을 줬습니다. 아, 이 편에서 만나요. 안녕.